안녕하세요, 또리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CPS3로 나왔던 96년 작품 레드어스입니다. Playable 캐릭터는 총 4명이 있으며 게임은 1대1 보스러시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제가 해볼 캐릭은 닌자 켄지입니다. 지금 패스워드를 넣을 수 있는데 저는 최고 레벨의 캐릭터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RPG 요소를 첨가해서 1레벨부터 싸워가며 레벨업을 시킬 수 있습니다. 각 레벨마다 패스워드가 존재하기 때문에 온라인 시스템이 없던 그 시절에도 본인의 이전 레벨을 이어서 할 수 있었죠. 레벨이 올라가야 쓸 수 있는 기술도 있고 레벨이 너무 낮으면 적들의 체력이 너무 낮습니다. 그래서 재미를 위해서라도 만렙을 저는 선호합니다. 레벨 1로 시작했다면 보스의 체력은 두 줄이 아니라 한 줄로 나오게 됩니다. 이 게임은 대단한 콤보가 없이도 클리어가 가능해요. 저는 보통 약손과 중손을 이용해서 빠르게 치고 빠지는 전투를 선호합니다. 지금 필살기를 사용했는데요. 캐릭터의 체력바 밑에 구슬이 있어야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1스테이지는 튜토리얼 수준이지만 처음 해보는 사람들은 1스테이지여도 어려울 거예요. 2스테이지는 오징어 괴물이네요. 장풍도 사용하고 reach도 상당히 긴 녀석입니다. 그래도 1스테이지와 유사하게 진행하면 이 친구도 수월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의 용권 선풍과 같은 기술도 있어요. 데미지는 쏠쏠한 편이지만 기본기에 히트 확인이 필요한 기술입니다. 생으로 질렀다가 막히면 은근히 크게 맞더라고요. 멋쟁이 콤보를 쓰고 싶었는데 거리가 안 나오네요. 구슬 3개를 세이브하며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王女を召されい。
3스테이지는 사막의 키메라입니다. 공격 패턴이 앞에 보스들과 다르게 다양한 편입니다. 저렇게 붉게 변하며 내려찍기도 하는데 격투게임이 아니랄까봐 역가드 판정도 나옵니다. 일반 가드로 애매하다 싶을 때는 손발을 눌러 ultimate guard를 하면 됩니다. Ultimate guard는 모든 공격을 막을 수 있지만 가드 실패 시 후 delay가 상당히 길며 잡기 공격에는 통하지 않습니다. 방금 이집트 벽화에서나 나오던 것들이 나왔는데 잡기 판정을 갖고 있으므로 꼭 피해야 합니다. 공중으로 순간이동하는 기술은 컴까기용으로는 정말 최고의 기술입니다. 플레이어와 X축이 가까워지면 Y축이 어떻게 됐든 컴퓨터는 헛공격을 합니다.
任務完了。
당시의 캡콤답게 보너스 게임은 부수기입니다. 닌자는 모든 보너스 게임을 쉽게 퍼펙트가 가능해요. 모두 지금 기술만 써도 금방 박살냅니다. 레벨이 적었다면 꿀같은 곳이지만 지금 이 캐릭터는 최고 레벨이기 때문에 경험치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번 보스는 하피를 모티브로 만든 것 같습니다. 지금 쓰는 기술을 일반 가드로 막는다면 역가드에 당할 위험이 높기 때문에 안전하게 피해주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앉아주면 쓱 지나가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앉았을 경우 다시 거리를 좁히기 위해 리스크를 부담해야 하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방금 날아든 것은 잡기 판정을 갖고 있습니다. 안 보일 정도의 속도는 아니니 쉽게 피합시다. 나름 승용 대공을 자주 쓰는 녀석이기 때문에 낚시를 해도 잘 낚여줍니다. 한 번 더 잡기 패턴을 썼지만 어림도 없죠.
제가 거의 스테이지 끝에 있었기 때문에 앉았습니다. 바로 delay catch가 가능해지기 때문이죠.
王女を召されい。
이번에는 하우저라는 대형 몬스터가 상대입니다. 공룡인 줄 알았는데 설정을 보니 용이라고 하네요. 이 녀석은 기본적으로 슈퍼아머 판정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1스테이지처럼 빠르게 치고 빠져야 합니다. 가끔 이 녀석이 버서커 모드로 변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상당히 까다로워지니 변하지 않기를 기도하며 빨리 끝내줍시다. 다행히 버서커 모드를 보지 않고 끝났습니다.
任務完了。
이번 상대는 상당히 무섭게 생겼습니다. 다만 꼼수만 잘 쓴다면 생긴 것과 다르게 이 녀석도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한번 구석으로 몰면 조금씩만 걸으면서 이렇게 약손만 눌러줘도 체력을 많이 깎을 수 있습니다. 다만 타이밍이 조금 빡빡한 편이라서 실수를 하게 되면 조금 아프게 맞습니다. 저 칼 리치가 너무 긴 것 아닌가요? 멍청하게 구석으로 알아서 들어가네요. 멋쟁이 마무리를 성공했습니다. 저는 이 녀석이랑 정정당당하게 붙으면 체력을 정말 많이 잃게 되는데 이 방법을 알고 난 후 쉽게 클리어하게 됐습니다. 처음 보너스 게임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쉽습니다. 불기둥만 조금 날려주면 바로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任務完了。
최종 보스를 만나기 전 스테이지입니다. 데미지도 강하고 공략법을 모른다면 접근하기조차 쉽지 않은 상대입니다. 체력도 많으니 선풍각으로 체력을 깎아보겠습니다. 망토를 벗기 전 번쩍이는데 저기에 닿으면 지금처럼 아주 조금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선풍각을 가드 당하고 크게 딜캐를 당했습니다만 다행히 체력 아이템이 있어서 큰 피해는 면했습니다. 창이 늘어나면서 자주 찌르는데 주의하세요. 선풍각으로 재미를 쏠쏠하게 본 것 같습니다. 다른 격투게임 하듯이 아래에서 저격을 흔드는 모습처럼 간지 터지는 마무리였습니다.
往生を召されい。
이제 레드어스 최종 보스 차례입니다. 사실 최종 보스임에도 불구하고 난이도는 다른 보스들과 비교해서 굉장히 쉽습니다. 그 이유는 이 보스의 X축 반응이 굉장히 빠른데요. 그것을 이용한 낚시로 쉽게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선풍각의 경우는 딜교환에서 손해를 보게 됩니다. 이렇게 순간이동만 쓸 줄 알아도 난이도는 대폭 내려가게 됩니다. 아직 1페이지라서 앞점프도 유효합니다.
어때요? 굉장히 간단하죠? 딱 하나 주의할 것이 지금 칼을 소환하는 것입니다. 순간이동 시 위치를 잘못 잡으면 맞게 되는데 데미지가 생각보다 꽤 아픕니다. 그래도 자주 쓰는 기술은 아니기 때문에 순간이동 시 너무 긴장할 필요는 없습니다. 1페이지가 이렇게 쉽게 끝이 났습니다.
王女を召され。
이제 바로 이어서 2페이지로 나타납니다. 2페이지는 최종 페이지로 상당히 강해지지만 공략법은 순간이동만 써주면 됩니다. 전멸을 자주 쓰는데 이때는 약손으로 개겨줍시다. 보통 전멸 후 바로 공격을 하지만 약손이 미리 나와 있으면 보스는 가드만 합니다. 그 뒤는 1페이지와 마찬가지로 요리하면 됩니다. 그냥은 절대 맞아주지 않는 필살기지만 전멸 타이밍에 맞게 쓴다면 필살기도 넣을 수 있어요. 간지나게 해보려고 다르게 접근해봤습니다. 결국 칼에 얻어맞고 말았네요. 그냥 지른 건데 서로 필살기를 쓰게 됐습니다. 제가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습니다.
王女を召され。
이렇게 레드어스 모든 스테이지가 끝이 났습니다. 제가 이 게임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멋진 플레이를 보여드리지 못해서 상당히 많이 아쉽습니다. 공략법이라든지 비기라든지 정말 너무 찾고 싶었는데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쩔 수 없이 나름 저 혼자 터득한 방식으로 클리어하는 영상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고수분들은 너무 노여워하지 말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또리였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립니다.